네, 안녕하세요. 솔라TV의 솔라입니다. 드래프트 도전을 해볼 거예요.
아, 또 시작이네. 네, 큐입니다.
아이고, 제가 좋은 거 많이 드렸어요. 다크 프린스였어.
아, 다크프린스가 좋아요? 아, 다크프린스!
아, 저 너무 좋아요, 너무.
아, 제 건데? <laughs> 제 건데.
네, 다크 프린스 떴어요?
네, 제가 돈.
저도, 님도 떴어요?
네.
저도 떴는데? 골랐어요?
그죠? 뭐지? 엘릭셔 큐죠?
엘릭셔요?
<laughs> 엘리 쉬어요?
아, 엘릭셔 아닌가요?
엘릭셔가 쉬어요?
아, 아레나 10인데 이것도 올라서 어떡해? 나는.
내 말이요. 제 말이 그 말입니다.
따단.
안녕하세요.
따단.
아이고, 통나무.
저 번개마법이 있다는 거 알아요?
네, 알아요. 근데 팝을 저한테 있다는 거 알아요? 안 돼, 다 뜨고.
파야스. 파야스. 마법사. 따단.
많이 때렸어요.
우와. 많이 때렸다. 어? 안 돼! 빠버!
스. 자, 죽었죠.
따단.
근데 저 왜 엘릭서가 두 배죠?
따단.
기분 탓인가요?
아, 엘릭셔 원래 두 배예요. 이거 근데
아, 진짜요?
몰랐어요.
네.
엘릭셔 그거 드래프트 있잖아요.
저기요, 저기요,
겹쳐서 두 배잖아요.
엘릭셔요?
저기요, 발음 좀 똑바로 해주세요.
아,
엘릭셔라고 들었는데 기분 탓이겠죠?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발음이
저기요, 발음 좀.
기분 탓이겠죠?
저기요, 발음.
엘릭셔? 엘릭셔! 기분 탓이겠죠?
앨리서가 쉬었어요, 많이.
분노마법!
네, 걸어봐요.
아, 한 개 썼다.
아야!
지.
다트 고블린이 나온다면?
통나무 굴리고요.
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 고블린?
다 죽었. <laughs> 다 죽으셨네.
저기, 무도, 악랄 무도 하시네요. 악랄 무도. 아이고, 발음이 꼬여서. 죄송합니다. 아이고, 다트 고블린!
뭐지?
자, 고블린 어그로.
근데 어차피
자, 고블린 똥 어그로!
그
아, 잠깐만요.
똥나무 전설의 똥나무
똥? 아, 저기요, 더러워요.
알겠어.
실수했어요.
아, 부수요.
<laughs>
다크프린스 달리고 분노마법
달리고, 달리고, 저 계속 달리고, 또 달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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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번개 있어야죠. 번개 지지.
달려라, 하니.
어차피 어차피 저거 부숴가지고
와! 네, 부서지면 그 오버타임 돼요.
오버타임 돼도 제가 3크레 돌리기 때문에 뭐.
네, 제가 졌어요.
네, 다음 판 가보죠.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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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아, <laughs> 말이 이상해요.
네, 첫판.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빠밤. 와, 나 전설 만났어.
뻥치지 마세요.
클로스. 아, 전설 두 개야, 사실.
저 전설 2개.
전설 두 개예요.
저도 전설 2개 고르셨죠?
네?
전설 2개 다 고르셨죠?
네.
<laughs> 저도인데. 오, 고블린갱.
올린 게 화살 있어서 괜찮네.
제가 화살 줄 거예요.
빠밤. 내가 미니야. 한 개 빠는데.
근데 고블린갱.
나무꾼!
통나무!
안 돼!
수고!
이 됐다.
수고이네.
안 돼!
다크프린스.
번개! 지.
고블린갱. 아.
아, 저 계속 배터리 걸려요.
다트 고블린. 님 사정. 내 사정 아니고.
아, 제 사정도 자정이죠.
실수!
아, 실수가 뭡니까, 저거.
실수했어요.
아파.
앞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몰랐어요?
네.
아, 그럼 됐어요.
너무, 뭐야.
간다! 화살 써요! 빨리 화살 써요!
네, 썼어요.
잘했어요. 광수. 간다, 여기서 통나무를 굴려줘야 돼요. 뒤로 빼고, 같이 죽이고. 왜 그쳤어요?
자. 아! 내가
역시 광부가 짱이죠. 광부의 클래스.
아, 광고 대비해서 미니언 나왔다.
네?
미니언.
네, 놔둬.
미니언 이거. 아, 근데 괜찮네?
더 깨버릴 거예요.
이거. 뭐야?
여기 써보셨나요? 써버리셨네요. 와, 어떻게 통나무로 부서지죠?
골렘.
수고,
네, 어차피 계속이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제가 괜찮아요.
수고,
그리고 화살 들어가죠.
수고.
그리고 계속 보고,
뒤로 굴려주고,
그리고
수고. 자, 미니언 빨리 넣으시죠.
네.
광부?
내가 좀.
깔끔하게 처리당하시네.
아, 근데 건물을 부수면 안 돼.
써봐요. 안 부서져요. 수고.
아씨, 장비가 안
수고.
아, 망했어.
재승리?
네, 저 배터리 계속 걸려서.
와, 나이스.
아, 이거 발키리 있으면 망한 덱인데, 저거. 저 발키리만 있었으면 저거 다 쓸어요. 안녕, 다니엘님 누구신가요?
어? 실수로 눌러버렸어.
뭔가요? 저 관전하겠습니다.
네.
다니엘님.
뭘 고를까요?
어? 다니엘님이 아군인데 뭐지?
카드파스. 카드파스 뭐 고를까요?
가드요. 가드가 방패 있으니까 파수 한 방에 안 죽어서 파수가 잘 나와요.
오. 오! 카운터! 카운터 나왔어요.
카운터가 뭐예요?
미니언 패거리하고 바바리안.
오, 그래요? 근데 그거 파벌 있으면 그거든요.
딱 카운터. 네, 근데 저한테 감전도 <gasps> 나무꾼을 주셨어요.
나무다고요?
네.
아, 제가 관전하겠습니다. 첫 선 하시죠. 미니언 패거리 있으니까 가면 되죠, 뭐.
저한테 fireball 있어요. 네. <laughs>
아, 저쪽에도 있는데.
네?
저쪽에 바로 있어요.
뭔 소리예요? 뻥치지 마세요. 뭐가요? 바바요? 바바가 뭐예요?
바바리맨.
아, 바바리안이요. 아, 그런 거였어요?
바바리맨.
저한테 꼭 풀어야 되나요?
다트고블린. 안 돼. 안 돼!
근데 있잖아요. 이거 조금만 있으면
잘못된 정보예요. 네. 데미지는 똑같아야죠. 다르면 어떡해요?
야, 나 사고가 되는 것 같은데.
뭐가요? 덱이요? 친선전 떠봐요.
아, 친선전이요?
감전.
저 있잖아요. 덱시험 한번 해봐도 돼요?
안 돼요. 덱시험 따윈 없어요.
아, 나 덱시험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럼 제가 인성이 좋아서 한 번만 해줄게요. 한 번만.
오.
착하지 않나요?
안 착함.
봐봐. 건물
간다.
안 될 것 같아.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다니엘님.
잘 가요.
좀 있으면 가겠네요.
뒤로 빼야죠.
잠깐만요. 엘릭서요? 엘릭서가 쉬어요? 알았어요.
뒤로 빼야죠. 뒤로.
엘릭서가 쉬어요? 알았어요. <laughs> 유머 감각이 대단하지 않으시네요. <laughs> 진짜 재미없어요, 근데.
이게 근데 나무 뜯어서 좋아.
제가 이겼어요. 너무 약해요. 이 사람 아레나 몇이에요?
그 사람이요.
네.
운영자하고 1824면 아레나 6인데요?
네, 저보다 잘하는데 왜 실력.
들부터 합시다. 저랑 끝이죠.
아이고, 통나.
와, 둘 다 전설 나옴. 와.
제가 골렘 드렸어요.
네, 골렘. 나 골렘 진짜 잘했어. 빨리, 빨리. 나 전설이 한 개밖에 없어.
저 전설 주셨나요?
와, 나 전설이랑 전설 나와서 올버트였어. 와.
고마워요. 저 전설 2개 쓰고.
아, 나 원거리밖에 없어, 나온 게. 와.
바뀌어? 감사. 감사이네.
와,
즈익, 이지.
님이 왜 때리신 3회 이런. 왜요?
네, 치욕을 주는 거예요. 모욕감 주는 거예요. 모욕감을 주었어. 뭐 하세요? 두 분? 재미죠?
꿀잼을 위해서 저는 무적하고. 아!
아, 프린세스 찡 죽었죠? 실수했어요. 진짜 실수했어요.
이게 뭔가요? 실수라는 건 할 수 없는 거죠.
실수로 창고블린을 한 번에 못 죽였어요.
아, 그렇군.
박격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잡아주고
우와, 저 늦게 가요. 와.
쓱.
뒤에 참
자, 독마법 쓰고 간다.
간다!
박격! 무한 박격! 그럼 난 통나무!
이상골렘! 짜잔!
아, 저기요! 님!
네.
바바리안. <laughs>
아, 도끼맨. 아, 도끼맨 약해.
각기맨? 오늘 제가 문님과 함께 드래프트 아침부터 했는데 각기맨이라고.
네. 뭐요?
네.
진짜?
네.
오,
제가 영상이 몇 시인지 다 올렸어요.
아니, 아침에 올리시는.
열일하죠, 저.
아니, 대단하시다.
<laughs>
아니, 이런 초딩이 이런 시간에
그 정도까지는. 저 원래 아침에 일어나는데요.
도끼맨 동지라고 하잖아요.
네? 뭔 소리예요? 저기요! 그만하세요.
도끼맨.
네, 2편에서 만나죠.